원주님 커팅식 하겠습니다.
얘도 싫어하는 거 아이가?
아니지, 모르지 뭐.
무서워갖고. 자자자자자. 자자자.
벌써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일어났어? 왜 이렇게 오래 잤어? 왜 이렇게? 원준이 한 시간 반이나 잤다? 아빠 안아주세요.
안 먹었어?
응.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잘 잤어? 재밌어. <laughs> 준아, 그거 엄마 머리핀 아니야? 요, 요거 샀어요. 요거 도담비 건데 도담비 거 거품 목욕하는 거를 구매했습니다. 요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백향이래요. 편백. 거품이 엄청나게 생기고 있습니다. 거품이 이렇게나 부풀렀어요. 남편이랑 목욕하라고 온준이 머리도 오늘 온준이 머리도 잘라줄 예정입니다. 자꾸 남편이 온준이 머리가 장발이라고 하는 거예요. 머리숱도 없구만. 요 눈썹 칼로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아, 무서워.
<laughs> 조용히 거품 무섭대.
아니, 거품 치워, 치워. 아, 엄마 해줄게, 치워줄게. 어, 오빠 위험하다.
어, 무섭다.
하지마. 하지마, 거품 하지마. 지금 무서워하는 것 같아.
거품 무서워하네, 이거.
어, <laughs> 거품 무서워. 아, 엄마, 엄마 해줄게.
아이고.
없어, 없어, 없어.
아들 좋아요.
온지 이제 안 무섭지?
이제 진짜 안 무섭지?
거품 다 물리쳤어, 엄마 아빠가. 온지 거품, 어, 거품 다 물리쳐줬어.
원준이 장난감 저기 다 왔네. 응, 씻게, 씻게.
거품 다 물리쳤어, 여기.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보는 건 괜찮나 보지? 어?
아이고.
한번 해볼래? 아니야. <laughs> 알겠어. 아니, 온지가 보길래. 한번 해볼래? 만져볼래? 친해질 기회를 드릴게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원준이에요.
원주님 커팅식 하겠습니다.
얘도 싫어하는 거 아이가?
아니지, 모르지 뭐.
무서워갖고.
일단 옆에 머리가 온준아는 여기가 지금 너무 튀어나왔더라고.
음?
디, 디, 히.
온준이 관심이 너무 가있다 지금. 엄마 보면 안 되는데.
그냥 일로 보자, 일로.
어, 이거 봐. 온준 이거 뭐야?
어, 로보로 잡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자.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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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온준이 머리 잘 잘랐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온준이 머리.
응.
어, 진짜 머리 자르기 있단다. 온준아, 엄마 멋있는 남자로 변신시켜줄게. 이 라인이 중요하다고.
언제나 저.
맞지, 온준아? 이 라인이 중요한데 아빠는 그거 잘 몰라. 엄마 이렇게. 이게 화끈하게 잘라줘야지, 여기를. <laughs> 너무 웃기다.
아, 나도 모르게 지금 머리가 잘려가고 있다, 원준이. 니 모르는 사이에 머리가 다 잘린다.
아, 잘한다.
아!
아이, 차가!
완전히 눈치챘다. 내 머리 자르지 마라.
온준 아무것도 안 해, 엄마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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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원준아, 이거 봐봐. 아빠 물총으로 공개해볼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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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자, 응, 응, 응.
여기, 여기 머리 한번 뿌려봐. <laughs> 여기. <laughs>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오늘 무슨 일이야? 은준아, 저 뒤에 봐봐. 괜찮지 않아?
응.
됐다, 이 정도면.
그래.
완벽하다.
됐어, 됐어. 원준이 끝. 춥다, 춥다, 춥다.
네, 끝. 이발 끝.
으, 아니.
이거 온준이 첫, 인생 첫 머리카락 자른 거예요. 온준이 머리 잘 자른 것 같아요. 도리도리 했어? 머리 잘 잘랐다. 앞머리도 그냥 잘라버렸어. 이거 같이 기르는 게 낫지 않을까, 진짜?
감사합니다.
뒷머리.
자,
잘 잘랐죠?
아빠 주는 거예요? 응? 감사합니다. 원준이 자.
온준이 이제 목욕하고 밥 먹어요. 아빠는 뒤에서 절충형 유모차를 조립 중입니다. 냠냠. 응. 온준이 머리 자르니까 진짜 상남자 됐네. 음, 맛있어? 주세요. 주세요. 어이구, 잘한다. 혹시 아직 개구리 연못 안 사신 분은 꼭 사길 추천드립니다. 몇 개월 동안 정말 잘 가지고 놀아요. 이게 아마 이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진짜 완전 뽕 뽑은 템이에요, 정말. 빠빠이. <laughs> 잘 자. 토끼 한 번 더 밖으로 던져줘야지.
<laughs> 뿅! <laughs> 잘 자. 네. 좋은, 좋은 꿈 꾸세요. 원준이 좋은 꿈 꾸세요. <laughs>